오늘은 공자와 자로의 얘기를 통해서 의학하고 연결시켜 보려고 합니다. 이제 공자가 이제 가장 사랑하는 이제 제자 안회가 죽고 나니까 이제 자로가 이제 공자의 이제 제자죠. <clears throat> 질문을 했습니다. 죽은 뒤에는 어떻게 됩니까? 라고 이제 질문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뭐 세상에 뭐 귀신도 있고 그런데 어? 그 귀신을 갖다 존경하는 거는 그냥 경외하는 거는 하지만은 그래도 너는 응? 세상 죽은 다음에 일은 아무도 모르는 세상에 살고 있는 일도 모르는 것이 그렇게 많은데 그것에 더 집중해라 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서양에서는 이제 그 이렇게 현세보다는 내세를 갖다가 더 이게 중요하게 생각했잖아요. 그런데 지금 철학적으로도 보면 이제 뭐 칸트 이후로는 이 내세라고 그런 거는 이게 사실은 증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믿음의 세계니까 그러니까 이제 현세를 보는 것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게 시작했다고 그래요. 근데 그 현대 의학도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그 뭐 의사한테 가면 피검사를 해가지고 피검사를 통해서 콜레스테롤이 있다. 또 뭐 여러 가지 각종 뭐 예를 당뇨가 있다. 뭐 이런 걸 조사하잖아요. 그런데 그냥 이렇게 봐서 알 수 있는 거는 알 수 있는 거대로 해결하는 방법이 많은데 그래도 저는 그렇게 혈액 검사에서 통해서 아는 그 이게 해결할 수 있는 것보다 눈으로 보고 느끼고 하는 것으로 더 치료를 잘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. 저에게 전화가 하나 왔어요. 그러니까 자기네 회사에서 헬스 페어를 이제 건강 뭐 검진 뭐 이런 것에 대한 그 이제 박람회 같은 거를 하는데 저보고 와서 참석할 수 있냐고 그래서 어디냐고 그랬더니 저희 집에서 한 20분 거리쯤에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아, 가겠다고 그래서 이제 거기 갔어요. 근데 이제 그 구글에다가 이렇게 주소를 집어넣고 갔는데 그 빌딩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그런 모양이다 그러고 이제 들어갔어요. 아, 그랬더니 경계가 무지무지하게 삼엄하더라고요. 그 뭐 인적사항 뭐 다 물어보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들어갔어요. 들어갔더니 그 안내 그 보안 요원이 다른 길로 말고 이쪽으로 가세요. 뭐 그러고선 인도하고 화장실에 가는데도 여기입니다. 그러고선 와서 <laughs> 얘기해주고 아주 보안이 철저한 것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거기서 한 4시간 동안 한 30명을 치료를 했어요. 근데 이제 그 뭐 인상 나는 사람 한 명만 소개해 드릴게요. 환자가 와갖고 이 손에 감각이 없대요. 그래서 너 어떻게 했느냐 그러고 물었더니 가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었대요. 근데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뭐 안 나타났다고 MRI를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뭐 MRI 찍는다고 달라지나 그랬더니 하여간 이제 찍었대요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근데 이제 아무 이제 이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이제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있었다 얘기하더라고. 근데 제가 이렇게 손을 만져봤어요. 손이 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발도 만져봤어. 그때 발도 차. 결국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니까 여기가 찰 거 아니에요. 심장에서 여기 나갈 때는 뜨거운 피가 흐르겠죠. 근데 여기를 안 흐른 거야. 그래서 제가 이제 손까지 갈 수 있게 하는 침을 이제 놨어요. 딱 놓고 이제 기다리니까 이분이 오오오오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지금 피가 이쪽으로 막 지나가는 거를 느낄 수 있대요. 그래? <laughs> 나도 이제 그 이제 침을 놨지만은 이렇게 뭐 그 따뜻해진다 이런 거는 뭐 항상 경험하는 거니까 뭐 이제 뭐 충분히 이해를 했는데 본인이 뭐 피가 였죠. 지금 막 그 안으로 지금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를 자기가 느낀대요. 손을 만져보니까 제 손보다 더 따뜻한 거예요. 자, 우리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그냥 손이 차가우니까 따뜻하게 해주면 된다. 아, 이게 만지면 끝나는데 이게 혈액순환이 필요해요. 뭐 이게 혈액검사가 필요해요. 그렇지 않으면 뭐 엑스레이가 필요해요. MRI가 필요해요. 그냥 만져보면 알잖아요. 왜 이렇게 쉬운 걸 놔두고 자꾸 어렵고 보이지도 않고 내가 느낄 수도 없는 것 같고 그거로 이걸 해결하려고 그러느냐 하는 것이 제 의견이에요. 그럼 혈액 검사를 이제 했죠. 이제 혈액 검사 해갖고 뭐 어떤 분이 이런 얘기도 해요. 다리에 갑자기 힘이 촉 빠졌대. 그래갖고 갔더니 너 과거에 이렇게 그 진료 기록을 보니까 담낭이 이렇게 맥힌 것 같은데 아마 담낭이 맥혀서 그런 것 같다 그러면서 이거를 뭐 찍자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그거 담낭 막힌 거는 아는데 이게 담낭하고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냐면, 그냥 혈액 검사라는 것이 근데 산탄총 같이 이제 한번 총을 쏘면은 그 참새 같은 거 잡으려고 한 30발이 들어가 있는 거를 팡 쏘면 총알이 팍 나가니까 어느 하나 가서 맞을 확률이 좀 있을 거다 그래갖고 새가 많은데 빵 쏘잖아요. 저는 그 혈액 검사가 꼭 산탄총 같이 그냥 정확하게 하나가 딱 찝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산탄총을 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거는 꼭 보이지 않는, 내가 느낄 수 없는 그런 것으로 검사를 해가지고 발견하는 것도 좋겠지만, 내가 느낄 수 있는 거, 아픈 거 빨리빨리 치료하라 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